예, 반갑습니다. 1217번 보겠습니다. 지금 두 점이 있어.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네, 우리 친구 직선. 오케이. 3,4고 우리 친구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를 지나는 직선 L이라고 할까? 이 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에 대하여 점 P, P가 뭐 여기 있을 수 있고 뭐 여기 있을 수 있고 여기 있을 수 있어. 근데 이 O와 O는 원점이지, 그렇지? 원점이지. 그때 최소값? 항상 최소값은 뭐야, 그렇지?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죠? 그렇지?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. 그래 안 그래? 뭐 P가 여기 있으면 여기지, 여기지. 가장 최단 거리는 그렇지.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. 그렇지 우리 친구들. 고로 뭐야? 직선 L과 그렇지? 점 O와의 거리를 구하라는 거지. 이게 최소값이지. 그래 안 그래 우리 친구들? P가 여기 있었을 때. 오케이. 이게 최소값이지 우리 친구들. 됐습니까? 결론 최소값 뭐야? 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. 그게 최소값이 되겠어. 됐나요? 예. 공식 때려박으면 되네. 먼저 이 L을 구해야 되겠다. 직선의 방정식 두 점이 주어졌으니까. 그렇지? 먼저 기울기 구하면 되죠. 마이너스 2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5분의 마이너스 1 빼기 4니까 마이너스 5. 바로 기울기는 1이네. 그럼 직선의 방정식 y는 그렇지? 기울기 1이고 x 이거 넣을까? x 빼기 3. 그럼 4가 나와야 되지? x에 3을 넣었을 때 4가 나와야 돼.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 y는 x 플러스 1이 되겠네. 됐나요 우리 친구들? 예. 그럼 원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, 이게 최소값이 되겠어. 선분 OP의 길이. 그럼 일반형 고치자 우리 친구들. 그럼 x 빼기 y 플러스 1은 0. 뭐 원점 0,0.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1의 제곱 1, 1의 제곱 1. 그 다음에 0, 0 집어넣으면 1밖에 안 남네 우리 친구들. 고로 루트 2분의 1이니까 상큼하게 유리화시켜야 되겠지? 2분의 루트 2가 최소값이 되겠어. 오케이? 직선과 점 사이의 거리가 최소값이라는 거. 됐습니까? 예.